네, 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오늘은요, 방구석 스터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온라인 개학을 맞은 우리 초등학생들이 집에서 혼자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특별 프로젝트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오늘까지 비주얼 씽킹을 세 번에 걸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거겠죠. 자, 오늘은요, 이 비주얼 씽킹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비주얼 씽킹의 첫 번째에서는 비주얼 씽킹의 기본적인 요소들이 이런 게 있으니까 그림 연습하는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 했고요. 두 번째 시간은 아, 레이아웃이 이런 종류가 있으니까 어떤 내용을 정리할 때 어떤 레이아웃으로 사용을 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직접 비주얼 씽킹을 하는 거예요. 비주얼 씽킹을 하는 육 단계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주제를 정하는 겁니다. 어떤 부분을 비주얼 씽킹 할 것인가 당연히 정해야 되겠죠. 아, 우리나라의 영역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그러면 아, 나는 우리나라의 영역을 비주얼 씽킹 해보겠어. 뭐 수학 시간에 각기둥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그럼 각기둥에 대해서 비주얼 씽킹을 해보겠어. 주제를 정하는 겁니다. 어, 두 번째는요, 핵심 단어를 찾는 거예요. 내가 비주얼 씽킹을 할 때 어떤 단어는 꼭 들어가야 되는가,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가를 찾는 겁니다. 그 전에 말씀드렸던 이 교과서 육 단계 공부법을 통해서 이 키워드를 찾아낼 수도 있고요. 보면서 바로바로 찾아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영역 해가지고 뭐 영토에는 한반도와 그에 따른 또 섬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한반도랑 섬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키워드를 찾아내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이 비주얼 씽킹의 레이아웃과 이미지를 고르는 거죠. 핵심 단어까지 찾아냈으면 이거를 정리할 때 어떤 레이아웃으로 구성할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레이아웃들 한번 카페에 올릴게요. 이제 그걸 딱 인쇄를 해놔서 아예 공부하는 공책에다 딱 붙여 놓으시는 거예요. 트리형으로 하겠어. 나는 버블형으로 정리를 하겠어. 이렇게 고르죠. 그리고 아, 어떤 부분을 어떻게 이미지로 나타낼까를 고민을 하는 거예요. 뭐 사람을 넣어서 말풍선으로 표현을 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정말 그냥 간단하게 표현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네 번째 단계는요, 이제 직접 그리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제목을 딱 쓰고 내가 정한 레이아웃을 통, 이렇게 좀 그리면 되겠죠. 핵심 단어들, 아까 뽑아놨던 것들을요, 시각적인 비주얼이랑 텍스트를 같이 넣어가지고 쓰는 거예요. 다 썼으면은 이제 살짝 색깔을 넣어가지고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이제 꾸며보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리기고요. 오 단계는요, 점검하기예요. 혹시 불필요한 그림이나 텍스트가 들어간 거는 아닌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단계는요, 이 비주얼 씽킹의 또 핵심은 공유하기예요. 어, 내가 물론 혼자 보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함으로써 또 의미가 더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친구들과 같이 봐도 좋고요. 가족들과 함께 봐도 좋습니다. 제가 이제 비주얼 씽킹을 한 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사회 오 학년 일 학기로 한번 그런 비주얼 씽킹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나라의 영역이 영토, 영공, 영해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내용이니까 어떤 레이아웃을 써서 비주얼 씽킹 할지를 생각을 합니다. 뭐 구성 요소가 트리형으로 들어가면 좋겠다. 뭐 이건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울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죠? 영토, 영공, 영해 이렇게 트리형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용을 간단하게 이제 그림을 어떤 그림을 쓸지 어떤 텍스트를 쓸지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내용을 봐요. 영토를 한반도와 한반도에 속한 여러 섬이다잖아요. 그러면 아, 한반도랑 한반도에 속한 여러 섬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영공, 우리나라 영토와 영해 위에 있는 하늘의 범위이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영토 위의 하늘뿐만이 아니라 영해 위의 하늘까지 포함이 된 거잖아요. 아, 하늘은 구름을 좀 써주겠다. 그리고 영토랑 영해의 위가 영공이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요 말을 조금 더 기억하기 좋게, 이해하기 좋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까. 이건 전혀 그림 잘 그리는 거랑 상관이 없죠. 자, 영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복잡해요. 우리나라 바다의 영역으로 영해를 설정하는 기준선으로부터 십이 해리 이십이 킬로미터까지이다라고 되어나요. 아, 동해안은 썰물일 때의 해안선을 기준으로 하고 서해안과 남해안은 섬이 많아서 가장 바깥속에 위치한 섬들을 기준으로 그은 선을 기준으로 한다. 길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 아, 한반도가 있는데 그 땅에서부터 약 십이 해리, 이십이 킬로미터까지의 바다를 우리나라 영역이라고 한다. 근데 그 기준선이 동해안 같은 경우에는 어, 물이 싹 빠졌을 때, 이 썰물일 때가 기준이고, 서해안이랑 남해안일 때는 이렇게 가장 바깥 섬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에서부터 십이 해리가 바로 우리나라의 바다의 영역, 영해다. 머릿속으로 고민을 해서 비주얼 씽킹을 해놓으면 어때요? 우리나라 영역은 영토, 영공, 영해고 각각의 어떤 것들을 주의하면서 머릿속에 기억해야 될지가 머릿속에 딱 남는다는 거예요. 남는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이렇게 비주얼 씽킹을 하지 못합니다. 수학 육 학년 일 학기 같은 경우에 특히나 도형 같은 내용을 정리할 때에도 음, 좋죠. 그래서 직육면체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아, 공부를 다 하고 나서 아, 직육면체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를 해보지? 라고 고민을 해요. 그러면 아, 도형의 특징들을 한번 버블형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 가운데는 직육면체라고 쓰고 크게 부피하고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근데 이제 이 부피의 단위에 대해서 처음 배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부피의 단위가 아, 일 세제곱센티미터랑 일 세제곱미터가 나와 있고, 일 세제곱센티미터는 일 센티미터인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말하고, 어, 일 세제곱미터는 이 한 변의 길이가 일 미터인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말한다.
네, 그 다음에 이 부피를 구할 때는 음, 가로, 세로, 높이. 그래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겉넓이는 이렇게 됐을 때 요거를 다 더한 게 겉넓이다. 이렇게 한번 머릿속에 정리를 해서 또 이것도 비주얼 씽킹을 해보는 겁니다. 이거는 뭐 어떤 과목이든지 내가 공부한 내용을 한 번 더 쉽게 정리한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비주얼 씽킹을 자꾸 하다 보면은 연습을 하다 보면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의점이 비주얼 씽킹에서 비주얼이 중요한 게 아니라 thinking이 중요해요. 이 단순한 그림 그리기가 되지 않으려면 레이아웃을 잘 골라야 돼요. 아이가 잘 못하면 어떤 레이아웃을 골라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시범을 좀 보여주시거나 이 레이아웃으로 하면 어때? 이렇게 좀 해주시면 나중에 내가 정리를 해봤던 그 레이아웃으로 머릿속에 사고도 되고 연필을 들고 그릴 수도 있게 될 겁니다. 이제 비주얼 씽킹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는 아, 이건 비주얼 씽킹 하는 거야. 시각적으로 보면 기억하기에 좋아. 물론 효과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직접 비주얼 씽킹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의점은요, 이 비주얼 씽킹의 효과에 대해서 믿음을 좀 가지시면 좋습니다. 어, 이거를 그림으로 그리고 뭐 레이아웃을 고르고 이게 굉장히 복잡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이거가 효과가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몇 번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료 오늘 카페에 올릴게요. 인쇄를 해서 공부 공책에다가 딱 붙여 놓으시고 어떤 주제로 어떻게 그릴 것인지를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어, 다음번 방구석 스터디에서는 이 교과서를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다른 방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부모님들의 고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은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